우리 옛속담에 계란으로 바위치기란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무모한 짓이라는 데서 유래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과연 계란으로 바위를 쳐서 바위가 깨지는 일은 없을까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도 보았듯이 말이죠. 바위는 가로 1, 5m 세로 1, 5m의 화강암으로 가정할 때 계란으로 어떻게든 쳐봅시다. 바위가 깨질 수 있는 방법 말이죠. 천편일률적인 주입식 교육에서의 틀을 깨고 마음껏 지식의 내래를 펴봅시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계란으로 바위치기 멋진데요. 일단 문제에서 없는 조건이 있군요. 화강암의 두께가 없네요. 생각하기 편하게 주사위처럼 한 변의 길이가 5m인 정육면체인 화강암이라 치고 일반적인 경우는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 계란이 깨어지죠. 그렇지만 계란으로 바위가 깨어질 수 있도록 조건을 피해가는 몇 가지 방법을 제안해 보조 제1항 바위가 가만히 있어야 한다는 조건은 없다. 바위가 가만히 있지 않아도 된다면 떨어뜨리면 된다. 그곳에 계란이 있으면 딱이죠. 근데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아니라 바위로 계란치기군요. 제한 계란에 장치를 하면 안 된다는 조건이 없네요. 계란에 탄소 코팅을 입힙니다. 막대를 달고 후려칩니다. 근데 깨질지는 미지수군요. 제3항 계란이 꼭 하나여야 할 필요는 없다. 계란을 한 10,000개쯤 짜부시킵니다. 그래서 떨어뜨립니다. 이래서 깨질지도 모르죠. 제4항 계란이 깨지면 안 된다는 조건이 없다. 다른 도구를 이용하면 안 된다는 조건도 없다. 일단 계란을 깹니다. 흰자 노른자는 컵에 부어놓고 계란 껍질에 다이아 코팅을 입힙니다. 바위에 기스를 낸다. 그 틈에 나무를 박는다. 그리고 그 나무에 계란을 붓는다. 수분이 나무를 팽창시켜서 바위가 갈라진다. 제5항 위에 모든 조건들을 합하여 계란으로 친다정과 끈을 이용해서 화강암에 어마어마한 충격을 준다. 내부에 균열을 일으켜서 머리털만 떨어져도 쩍 갈라질 정도로 캐둔다. 가볍게 계란을 떨어뜨린다. 제육안 그래도 안 될 경우 철역사를 찾아간다. 계란을 뇌물로 바친 후 계란 먹은 힘으로 바위를 부셔달라고 부탁한다. 뭐, 제 머리 가는 대로 적어봤어요. 고정관념을 깨는 데는 어떨까 모르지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